안녕하세요. 다육또바입니다. 까꿍. 공이야, 공이야, 왜 맘마 안 먹어? 날씨가 푹푹 쪄요. 어제도 저 에어컨을 틀어가지고 이렇게 해서, 응? 이쪽으로 이렇게 넣어줬거든요. 와, 여기 에어컨 안 틀어주면 45도까지 올라가요. 여기 베란다, 여기 다육이 방이 묻혀가지고 후끈후끈해요. 그래갖고 아이들이 와르르 쏟아지고 그랬거든요. 근데 요즘에 며칠째 선풍기하고 에어컨하고 한참 더울 때만 틀어주거든요. 지금은 아침 시간이라서 그런지 31.8도고 습도가 25%. 이 정도면 그래도 시원한 거죠. 어제 45도, 44도 막 이렇게 가니까 얼마나 후끈후끈한지 에어컨을 안 틀어줄 수가 없어요. 에어컨 틀어주고 나면은 이렇게 31도로 되고 그랬거든요. 근데 아침 시간이라서 그런지 오늘 좀 선들선들하네요. 후끈후끈해, 이 안에. 창문 열어놔도 밖에서 더운 바람이 들어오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더라고요. 아휴, 얘도 잠자는 시기가 돌아와서 하엽지고. 아이고, 너도 색깔 좀 맛이 갔다. 하엽도 따줘야 되겠다, 이따가. 엄청 많이 하엽잖아, 속으로. 바깥에 열기가 지금 뜨거운 바람이 들어오고 있어요, 벌써. 천둥 번개 치고 비가 쏟아지더니 다시 또 더워졌답니다. 얘도 지금 마탱이에 갔네. 얘도 마탱이에 갔어요. 아, 여름은 언제나 전쟁이야. 어? 밑에는 마르고 위에는 공중뿌리가 생기고, 그리고 난 들어오는 게 난도 죽었어요. 난도. 선물 들어온 난 큰 거 이쁜 거 그것도 지금 돌아가셨어요. 이렇게 수연도 분갈이 해놓으니까 조금 괜찮아 보여요. 아유, 복작복작 여기 웃자라는 애들 장난 아닙니다 지금. 인터넷 들어가면, 유튜브 들어가면 우리 다육맘님들도 아주 전쟁을 치르고, 저기 부산 미미다육은 그냥 그 몇천 개가 그냥 옥상에서 그냥 익어가지고 난리가 아니에요. 아유, 웃자란 거 보세요. 미니벨.
웃자라도 죽지만 않으면 다행이야. 아유, 제가 제일 사랑하는 후레니하고 오팔리나가 병이 나가지고 다 마탱이가 가가지고. 아, 얘도 지금 이렇게 노리끼리 해지니 너 물 달라고 그러는 건 아니? 물 좀 줘야 되겠다고. 이거 우리 러블리 로즈가 누렇게 뜨네요. 이렇게 이 꼬지로 넘겨놔야 되겠네. 에휴, 아주 전쟁을 치르고 있어요. 얘도 물 좀 줘야 되겠다. 물 줘야 되냐 말아야 되냐. 아유, 겁나 물 주는 것도. 응? 러블리 로즈가 하엽이 많이 졌네. 물 좀 줘야 되겠다 너. 에휴, 물을 좀 줄까? 물 좀 줘야 되겠다. 요즘에 당인, 아이고, 이걸로 물 좀 줘야 되겠다. 물 먹고 정신 차려라. 아휴, 물을 줘야지. 목이 말라서 애들이 하엽 지른 것 같은데. 에휴, 모르겠다. 먹고 가라 그냥. 아휴, 다른 애들은 안 주고 너만 줄게. 얘도 좀만 주고. 응. 어찌합니까? 어떻게 할까요? 물 줄게. 너 말라가지고 비틀어지는데 좀 주마, 줘. 이렇게 목말라 하는데 줘야지. 너무 안 줘도 안 되지 않겠어요? 무자란 거는 이제 가을에 싹 또 적심도 하고 이렇게 하고. 예, 얘 좀 보세요. 얘가 어쩌면 이렇게 폭풍 성장을 하는지 놀랬어요. 하루하루 다르게 당인금인데 당인인데 색깔은 이래도 이파리가 무지하게 커졌어요. 이렇게 이렇게 커졌어요. 이렇게 신기해. 얘는 분갈이 해줬는데도 마탱이가 가네요. 이거 보세요. 예, 이거 봐, 이거 봐. 와르륵 와르륵 쏟아지죠. 이거 보세요. 별이야, 어떡하니? 언니가 미치겠다. 네가 준 거 이거 어? 누다가 아이고야, 막 그냥 와르륵 와르륵 쏟아진다. 이거 봐라. 아휴, 속상해 정말.
그래, 갈라면 가라. 에이씨. 싫다는데 뭐. 얘도 갔어, 얘도. 예, 수인재 복농금 이거 비싸게 주고 샀는데 세상에 이거 봐. 마팅에 갔어. 아유, 처음부터 저게 별로 안 싱싱하더니 결국엔 가네. 얘를 못 자란 거 보세요. 흙길 공중뿌리가 막 올라와 있고, 아유, 못 자라서 애들 다 못나냐. 비가 얼마나 또 올래나 안 올래나. 어젯밤에 천둥번개 치고 새벽에 비가 왔는데 이제 어떻게 될런지 습도도 많이 생기고 옥상에도 올라가 봐야 되는데 옥상에 가서 물 한번 비가 와서 안 줘도 될래나. 아, 진짜 덥네요. 여기 선풍기 틀어놔야 되겠다. 아휴, 선풍기 틀어놨어요. 아침 시간인데, 아침 지금 10시 4분인데도 이렇게 팍팍 찌니. 어휴. 여러분 오늘도 물 많이들 마시고 너무 더운데 다니지 마시고요. 집에서 좀 편히 쉬시고 밖에 나갈 때는 살짝살짝 저기 카페도 가시고 은행도 들어가서 앉아 계시고 두루두루 편하게 좀 지내세요. 마트도 들어가서 장도 보시고 시원한 데서. 또 다음 영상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사랑합니다.